시편 백사 편 일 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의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시편 백오 편 일 절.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시편 백칠 편 일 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시편 백팔 편 일 절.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시편 백구 편 일 절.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시편 백십 편 일 절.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 원수들로 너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사 절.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백십 편의 시에서 다윗은 미래의 메시아에 대한 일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전 천년경에 살았던 다윗이 천년 후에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성령의 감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놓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그리스도는 누구의 자손인가를 물은 기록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 나옵니다. 즉, 되먹지 않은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다윗이 한 아리송한 말을 들어 입을 막으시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어느 바리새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인정하지는 못하지만 다윗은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곧 자기 자신이 백십 편에서 다윗이 말한 다윗의 주가 된다는 뜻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지만 다윗 이전 곧 창세전에 계셨던 바로 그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임과 또 재림하시는 날 열왕을 파하시는 심판주로 오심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성경이 많은 자료를 주고 있지 않으나 태어난 날도 죽는 날도 없고 하나님과 방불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 제사장, 즉 아론의 반차를 잇는 제사장의 속죄는 형식적인 것이고 죄를 완전히 사할 수는 없는 것이며 다만 죄를 기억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원한 대제사장 멜기세덱의 반차를 잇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드려지는 속죄는 양의 피와 달라서 사람의 죄를 영원히 완전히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우리들의 죄를 완전히 도말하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나 대신 피 흘리시고 돌아가신 사실을 믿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한다면 당신은 구원받은 사람일 것입니다. 이 사실이 당신에게 믿어진다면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을 후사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어 영생에 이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 안에서 기원합니다.